예, 오늘은 에스라 이제 팔 장의 내용인데요. 어, 이제 에스라를 중심으로 해서 어, 제이 차 바벨론 포로 귀환과 관련된 내용이죠. 어, 칠 장에서는 에스라가 왜 바벨론 포로, 어, 이렇게 바벨론에서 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는지 그 이유를 이제 언급을 했죠. 그것은 이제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타락했기 때문에 우상 숭배하고 또 이방 여인들과 결혼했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몰라서 이제 그렇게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어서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제 바벨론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됐는데요. 팔 장에서는 이제 그 명단하고 그리고 레위 사람들이 없었는데 이제 레위 사람들을 모집하는 내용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가기 전에 금식 기도를 하는 내용이 쭉 나오고요. 그래서 이제 네 달 만에 예루살렘에 이제 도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곳에서 잠깐 쉬었다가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내용이 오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일 번부터 한번 문제를 풀어보면서요. 우리가 또 교훈을 받고 싶습니다. 자, 먼저 일 번을 제가 읽어볼게요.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제이 차 바벨론 포로 귀환자들의 명단이다. 이들은 총 몇 명인가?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을 통해서 당신은 어떤 교훈을 얻는가? 어, 이제 주전 사백오십팔 년에 제이 차 바벨론 포로 귀환이 있었습니다. 일 차가 주전 오백삼십칠 년이니까 한 팔십 년이 지났어요. 굉장히 오래 지났죠. 그러니까 그 우리가 한 삼사십 년을 한 세대로 하면 그래도 최소한, 최소한 뭐 이 점 오 세대는 지나버린 거죠. 총 그 숫자가 몇 명이냐면요. <clears throat> 칠백, 아니, 천칠백칠십삼 명이에요. 여기는 이제 일 절에 나온 것처럼 족장들만 적어놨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들 족장들만 적어놨기 때문에 아내와 자녀들을 포함하면 아마도 최소한 육천 명은 넘을 것 같아요. 뭐 곱하기 오만 해도 한 뭐 팔, 구천 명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이 장에 나온 걸 보면 그 제일 차 바벨론 포로 귀환 때보다 이제 한 오분의 일 정도 숫자가 음, 적습니다. 이게 먼저 많이 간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차 바벨론 포로 귀환자들은 팔십 년이 지났기 때문에 바벨론에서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그, 거기서 자라고 또 그들의 재산과 그들의 삶의 터전이 이제 바벨론인 거죠.
팔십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된 것은 그건 하나님의 신앙, 그러니까 여호와 신앙이 아니고서는 다시 그곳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나지 않았겠죠. 이걸 보면 하나님께서 여전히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갖게 하셨고요. 또한 이제 부모라든가 많은 성경을 가르치는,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어, 또 그들을 잘 양육했기 때문에 다시 약속의 땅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됐다라고 여기서 볼 수 있겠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야 뭐 그렇게 피부로 와닿지는 않겠지만 어, 자신의 할머니들, 아니, 부, 어, 할아버지 그리고 조상들이 어, <clears throat> 포로로 돌아와서 그곳에서 이제 포로 생활을 하고 <clears throat> 또 이제 다 돌아가시고 그리고 이제 부모님도 어, 이렇게 있고 하지 했는데 사실 어, 그 예루살렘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들었겠죠. 이렇게 아름아름으로. 어, 그렇지만 이렇게 막연하게 어, 그렇게 생각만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보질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고향으로 또 자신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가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대단한 결, 결단이 아니면 가기 어려웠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는 많은 자신의 어떤 그 재산이라든가 또 삶의 터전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다 정리하고 다 이제 그거를 가지고 어, 예루살렘으로 간다는 거 쉽지 않아요. 또 이제 그 과정이 어, 보통 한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알듯이 이제 네 달 걸려서 간 거거든요. 엄청난 비행기 타고 간 것도 아니고 버스 타고 간 것도 아니고 어, 아무튼 오랜 동안 그들이 어, 어, 이동 수단을 통해서 그곳에 이제 가게 되는데요. 그 가는 기간 동안에도 굉장히 많은 위협들이 있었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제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나님을 섬기고자 자신들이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기 때문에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것이죠. 대단한 헌신과 결단이 여기서 나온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좀 다른 경우긴 하지만 여러분, 종교개혁 이후에 많은 개혁신앙을 가진 성도들이 많은 핍박을 받았거든요. 카톨릭이라든가 또 성공회라든가 여러 다른 신앙, 기독교 안에서도 그런 갈등들이 많이 있었고, 또 이제 카톨릭은 물론 어 이제 하나님 말씀 많이 떠난 그런 단체이긴 한데 그들로부터 많은 공격과 핍박을 받았죠. 그래서 그들이 자신들의 고향을 이제 떠납니다. 예를 들면 이제 프랑스 유그노라든가 또 네덜란드의 개혁신앙을 가진 자들이 많은 핍박과 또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수만 명의 사람들이 죽고 그랬는데 그들이 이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그들이 믿는 개혁신앙을 갖기 위해서, 우리가 믿는 개혁신앙이잖아요. 예, 이 개혁신앙을 갖기 위해서 또 그들이 자유함 가운데 예배하고자 주위의 나라로 다 피신하고, 예, 그런 헌신과 결단을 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그런 이런 순수한 신앙 때문에 이렇게 과감한 결단과 헌신을 하는 걸 볼 수 있죠. 여러분, 우리도 이런 부분은 굉장히 도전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라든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의 터전을 포기하고 때로는 옮기고 또 그것을 위해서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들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가 믿는 이 신앙, 개혁신앙을 어, 순수하게 지키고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는 그런 모습들, 평안함 가운데 섬기고 있는데요. 우리가 게으르지 않게 더 열심을 내어 주님을 섬기는 저희의 공동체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제이 차 바벨론 포로 귀환 때 처음에는 레위 사람들이 함께 가지 않았다. 그래서 에스라는 지도자들을 통해서 그들을 모집하였다. 그 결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집되었는가. 여러분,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보면 이제 그 내용이 나와요. 처음에 이제 모집을 했는, 가, 갈 사람들을 다 이렇게 동원했는데 레위 사람들이 빠진 거죠. 근데 레위 사람들이 빠지면 문제가 생기죠. 어, 예를 들면 이제 제사장들은 가는데 레위 사람들이 빠지면 그 제사장들을 돕는, 성전에서 예배드리는데 돕는 레위인들이 없기 때문에 예를 들면 성전 기구를 옮긴다든가 또 성전 안에서 봉사한다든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든가 그런 일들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성전 예배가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에스라가 족장들을 통해서 이제 레위인들을 모집을 하게 됩니다. 그 내용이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쭉 나오는데요. 어, 십팔 절 보면 이제 십팔 명이 나오고 십구 절 보면 이제 이십 명이 나오죠. 그래서 총 삼십팔 명 정도가 이제 참여하게 되고요. 또 이제 이십 절에 보면 또 이 레위인들을 돕는 사람들이 나와요. 다윗과 방백들이 레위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님 사람 중에 성전 일꾼은 이백이십 명이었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모집을 했더니 이런 사람들이 오지, 오게 된 것이죠. 음. 십팔 절 보면 여러분, 이 과정에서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제 모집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에스라가 주를 위해서 또 주님의 일꾼들을 모집하려고 하는 이 선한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집되어서 또 이제 출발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은혜를 갖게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점은 우리가 어, 어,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때 또 정말로 어, 하나님의 선한 마음을 가지고 주의 일을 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걸 여기서 배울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께 주를 위해 주님을 섬기려고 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이걸 늘 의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열심을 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사람들을 모집한 걸 보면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이들이 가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지만 또 사람들의 설득과 또 필요하다는 걸 이야기했을 때 이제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여서 이제 레위인들과 많은 일꾼들이 동참하게 되죠. 그런 점에서 어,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또 사람들의 마음을 설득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심어줘서 같이 주님의 일을 섬기는 그런 어, 그 일들이 있어야 될 거라고 우리가 볼 수 있죠. 서로 격려하고 함께하면서 주님의 일을 해야 될 것을 여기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자발적으로 다 하진 않죠. 예, 그렇지만 서로 격려하고 또 마음을 나누고 하면서 같이 이렇게 하게 되면 또 헌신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혼자 하기보다도요, 같이 이렇게 어, 설득하고 또 같이 마음을 나누어서 함께 하는 것들이 무엇보다 필요한 것들을 여기서 볼 수 있죠. 네. 아무튼 우리가 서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요, 또 사람도 찾고 또 서로 설득해서 주님의 일을 잘 감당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삼 번 보면요. 에스라는 예루살렘으로 가기 전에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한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여러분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보면 이제 어, 출발하기 전에 어떤 일을 하냐면 이십일 절 보십시오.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 아하와 강가는 바벨론 강가를 말합니다. 거기서 이제 금식을 선포하고 또 하나님께 자신을 낮추고 어, 이렇게 기도하죠. 그 기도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이제 하나님께 달라고 기도하기 위한 거죠. 어, 천오백 킬로미터가 되는 엄청난 그 길, 그리고 어, 사 개월이나 걸쳐서 가는 그 엄청난 여정이죠. 또 많은 그 공격이 있고 위협이 따라오죠. 어, 그리고 아이들도 같이 가고 어, 여자들도 같이 가기 때문에 굉장히 이, 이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갈 수 없기 때문에 이 에스라는 이, 이게 너무 간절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 없으면 할 수 없다라는 생각 때문에 기도할 뿐만 아니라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금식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그냥 내가 원하는 어떤 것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금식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신 것들이 성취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자신을 낮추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죠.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걸 얻어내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하기 위해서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도움 없으면 할 수 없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제 금식하면서 간절히 자신을 낮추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십이 절 보면요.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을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어, 에스라는 이제 아닥사스다 왕의 그 은혜를 입었잖아요. 그래서 아닥사스다 왕이 너희들이 그곳에 예루살렘으로 가는 동안 내가 군대를 도와주겠다, 또 보병과 마병들을 주겠다라고 이렇게 했는데 거절을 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어, 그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베푸는 모든 자에게는, 아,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라고 이렇게 왕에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찾고 또 하나님께 열심을 낼 때 분명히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 그런 왕의 물론 선처는 고맙지만 그런 보병과 마병이 필요하지 않습니다라고 이렇게 에스라가 이야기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어때요? 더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이 더 필요하겠죠. 예, 왕의 그런 어떤 선처를 이제 어, 고마워 여겼지만 거절하고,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를 보호해주고 지켜주시겠다라는 믿음을 갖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랬기 때문에 더 이제 하나님께 더 간절히 구하고 금식하면서 기도한 것이 이제 기도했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렇게 어, 가기 전에 어, 정말로 큰 일이잖아요. 가는 것 자체가. 음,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함께 같이 금식하면서 기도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이렇게 엄청난 우리에게 일이 있을 때는요, 정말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할 수 없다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가 많은 기도, 특별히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을 다시 한번 여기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걸 볼 수 있겠죠. 예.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에스라는 성전 기물들을 관리할 자를 세운다. 에스라는 이 성전 기물과 관리자들을 향해서 어떤 자라고 말하는가? 에스라는 왜 이렇게 불렀는가? 이제 그 단순히 그 사람들만 이동한 게 아니라요. 예루살렘으로 간 게 아니라 그 당시 왕이 준 그 여러 어, 그런 보물들, 또 성전에 쓰는 많은 그런 은, 금, 놋 이런 어떤 기물들이 있거든요. 이것들을 이제 레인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잘 관리해서 이제 잘 이동할 수 있도록 이제 각각 이렇게 잘 달아가지고 다 이렇게 배분한 거죠. 그런데 이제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에스라가 이들을 향해서 어떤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 성, 이 기물들과 또 이 기물들을 또 나르고 보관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어떤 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여러분 이십팔 절 보십시오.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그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라 라고 하면서 어때요? 어, 그 일을 하는 자도 거룩한 자고 그 그릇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이기 때문에 거룩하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물들을 아무나 이렇게 보관하고 또 이렇게 나를 수 없었죠. 제사장들이 주로 이제 이 일에 참여하고 또 헌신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많냐면요. 여러분 이십육 절 보면요. 내가 달아서 그들의 손에 준 것은 은이 육백오십 달란트요, 은 그릇이 백 달란트요, 금이 백 달란트고 또 금잔이 스무 개고 그 무게는 천 다릭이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두 개라. 이제 상당히 많죠. 이러한 상당히 많은 것들을 또 보물이잖아요. 하나님께 드린 예물이니까 하나님의 성전에 쓰는 기물들인데 음 이제 이것들을 잘 보관하고 잘 나를 수 있도록 이제 맡긴 걸 볼 수 있습니다. 왜 이 일을 하는 사람이 거룩하고 왜 이러한 기물들이 거룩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어, 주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것이 무엇보다도 필요하죠. 에, 이러한 점들은 우리도 어떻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자이기 때문에 거룩한 자이기도 하고요. 또 우리의 예배도 어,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들이 늘 거룩하게 힘써야 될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구약 백성들처럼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께 거룩한 자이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 거룩한 자로서 예배하는 자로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이고 구별된 자입니다. 늘 여러분들이 그걸 아시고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이 되도록 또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늘 힘쓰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될 것이며, 다시 한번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합시다. 우리는 거룩한 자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자로 살자. 그래서 여러분 늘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한 자로 부르셨다는 걸 늘 기억하시면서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합당히 섬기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 번 보면요, 사 개월 만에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을 하죠. 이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가? 또 이들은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하나님께 어떻게 했는가? 여러분 삼십일 절 보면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죠. 그 가는 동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와주셨다라고 말하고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말해주고 있어요. 자, 어때요? 어, 많은 도적들이 있었다는 거죠. 많은 원수들이 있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 사 개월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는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아요, 여기서는요. 자, 이제 그런 다음에 어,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그래서 이제 삼십이 절 보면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서 삼 일간 머물고 이제 삼 일간 쉬죠. 제사 일에 이제 그, 그때 이제 제사장들에게 줬던 은, 금 그런 그릇들을 이제 다 달아 본 거죠. 이제 그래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제 가지고 온 거를 이제 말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서는 이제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을 드리죠. 삼십오 절 보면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수송아지 열두 마리 하면서 쭉 이제 제물들이 나오고 이렇게 하나님께 번제와 속죄제를 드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럼 삼십육 절 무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라고 하면서 어, 이제 전체적인 내용은 사 개월 동안 험난한 그런 여행을 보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되고 또 성전의 기물도 하나도 빠짐없게 이제 갖고 가져오게 되고 또 그것의 은혜에 감사하여 하나님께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제 왕에게, 왕에게 주는 어떤 그런, 어, 그 조서를 이제 당시 지도자들에게 주매 그들이 이제 도왔다라는 내용들이 쭉 나오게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 결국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모든 것들이 잘 마무리되고 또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 여기에 담겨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참 하나님은 놀라운 분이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바벨론 포로 귀환자들에게 중요한 게 뭐였을까요? 본국으로 안전하게 돌아가는 일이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일이 다 마무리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려고 할 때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셔서 험난한 길이었지만 결국은 예루살렘 하나님이 계신 곳에 도착하게 하시죠. 하나님의 큰 은혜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험했을 것입니다. 아마 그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정말로 큰 환호성을 지르고 또 그들의 그 이 번제는 속죄제 하나님께 드린 이 제사는요, 정말로 감격과 눈물과 말할 수 없는 어떤 기쁨의 그런 제사였을 거라고 저는 여겨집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있었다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죠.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세 가지 정도로 본문을 좀 교훈을 좀 한번 적어봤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에 힘써야 된다. 에스라는 약속의 땅을 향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어, 그들이 희생과 고난을 감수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갔죠. 어쩌면 저는 이 과정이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천국으로 가는 천로역정과 같은 천국으로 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험난과 그 많은 위협과 많은 공격들이 있었지만 어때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도착하게 되죠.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헌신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 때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거 여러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또 예루살렘에 이를 때 주님이 도와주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레위인들을 모집하고 또 도착할 때 그 많은 대적들과 원수, 원수들의 공격으로부터 주님이 다 막으셨죠. 자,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건 뭘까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선한 마음을 품고 주님을 섬기려고 하는 마음을 품을 때 하나님은 참 신실하셔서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 그래서 우리 구원의 여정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우리를 보호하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죠. 우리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주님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우리 끝까지 붙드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낙심하지 말고 주님의 도움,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 되십니다. 그래서 늘 주님 바라보시고 의지하시면서 어, 나아가야 되겠고요. 특별히 이 과정에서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필요하죠. 예. 그래서 세 번째로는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두 가지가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 뭐냐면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거죠. 에스라가 철저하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의지하면서 금식하면서 그 길을 갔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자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다음 두 번째, 또 우리가 잘 준비해야 되겠죠. 에스라가 어 이렇게 기도하고 금식하고 그럴 뿐만 아니라 사람 필요한 사람들도 모집하고 또 성전 기물들을 잘 배분하면서 잘 관리하여서 이제 그, 그 예루살렘까지 도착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이제 에스라가 기도만 하고 막무가내 간 게 아니라 또 잘 조직하여 사람들을 세우고 또 그러한 성전 예배 드릴 필요한 모든 것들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사람들을 세워서 잘 준비해서 철저하게 준비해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도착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는 또 예루살렘 에스라의 믿음도 있었죠. 왕이 다 이렇게 보병이라든가 마병도 준다고 했는데 하나님께 헌신된 자는, 하나님을 찾는 자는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서 또 잘 준비하여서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고 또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하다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들을 기억하시면서요, 여러분들 주님 의지하시고 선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십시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요, 어, 우리가 주님의 도우심을 신뢰하고 또 주님을 향한 선한 열심을 내고 또 기도하며 하나님 의지하면서 주의 길을 갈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기도하고 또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의 성령님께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찾을 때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